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센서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평소에는 개방조리개를 많이 사용해서 몰랐는데 조리개를 조이고 찍으니까 센서의 먼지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사진은 포토샵으로 먼지를 제거할 수 있지만 영상에서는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 센서 청소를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가능하시다면 센터에 방문하셔서 전문적인 점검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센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조심스럽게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센서 클리닝에 앞서서 먼지가 렌즈에 붙어있는 먼지일 수도 있고 센서에 붙어있는 먼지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조리개를 최대한 조여주세요. 조리개를 최대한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를 한 3에서 4초 정도로 세팅을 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셔터를 누르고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저속 셔터 스피드로 화면을 돌렸기 때문에 대부분 먼지들은 흔들려서 다 여기 표현이 안 될 거예요. 흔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먼지가 남아있다면 그거는 센서에 붙어있는 먼지입니다. 먼지 제거를 한번 해줘야겠죠. 자, 우선 먼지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클리닝 키트가 필요한데요. 저는 이거 비스고에서 나온 클리닝 키트를 구매했습니다. 구매하실 때 본인이 사용하고 계신 카메라의 센서에 맞는 걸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소니에서 나온 6700 body crop 미러리스 카메라거든요. 요거 센서가 APS-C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격에 맞는 걸로 구매를 하였고요. 지금 이 녀석은 FX3 full frame body예요. 센서 크기 차이가 제법 많이 나죠. 그래서 맞는 사이즈의 키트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얘는 잠시 치워두고요. 얘를 이제 청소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센서 클리너를 웨이퍼 스틱에 적셔 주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돼요. 한 방울 내지 두 방울 정도 가볍게 적셔줍니다. 자, 이렇게 적셨다면은 이 센서 끝에서 끝까지 적당한 힘으로, 아주 적당한 힘으로 지그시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닦아볼게요. 끝에서 끝까지 가주셔야 됩니다.
끝났어요. 되게 간단하죠? 자, 이렇게 클리닝을 마쳤다면 이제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는 엄청 깨끗해 보여요. 다시 아까하고 동일하게 조리개는 16으로 좀 조여놨고요. 셔터 스피드는 4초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럼 이제 초점을 잡고 셔터를 누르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엄청 단순하지만 센서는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셔서 클리닝을 받으시고, 도저히 시간이 안 난다 하시면은 제가 했던 것처럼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클리닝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보죠. 먼지가 어떻게 잘 떨어졌는지. 자, 오늘은 카메라 센서 청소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능하시면 센터 방문하셔서 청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하지만 급하거나 센터 방문이 어려울 때는 오늘 보여드린 방법으로 조심스럽게 청소 한번 해보세요. 주기적으로 렌즈를 교체할 때마다 blower를 이용해서 간단히 청소해주면 먼지가 많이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카메라가 항상 깨끗한 센서로 선명한 사진을 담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